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런 잠실구장입니다. 이천십사 한국야구 세븐 프로야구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KIA 타이거스 대 두산 베어스의 팀 간 이 차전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KIA 타이거스는 일 번 타자 중견수 이대형, 이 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, 삼 번 타자 우익수 신종길, 사 번 타자 지명타자 나지완. 자, 송은범 선수가 지난 삼월 삼십일 삼성과의 경기에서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칠 실점에 자책점은 석점이었고요. 일 번 타자 우익수 민병헌, 이 번 타자 이루수 오재원, 삼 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어제 이 안타를 때려줬고 송은범 상대에서는 홈런 두 개. 자, 노경은 선수가 삼월 삼십일 엘지전 나와서 사 이닝 육 실점 여든다섯 개의 공을 던지면서 어, 첫 출격에 패전이 됐고요.
저 선발과 불펜을 오가면서 활약을 많이 했기 때문에요.
칠 구 볼넷 민병헌이 걸어나갑니다. 민병헌 선수입니다. 사 구 스트레이트 볼넷, 쓰리 볼 원 스트라이크. 오 구 좌익수 쪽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김주찬 워닝 트랙 쪽까지 가서 잡아냈고요. 자, 한 베이스씩 이동을 합니다. 원아웃이 됐고 주자는 삼 루와 이 루입니다. 이 구. 자, 공 빠지죠? 공 빠지죠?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루자는 삼 루까지. 자, 이렇게 해서 선취점이 만들어지는군요. 초구 삼 루 쪽 빠져나갑니다. 장타코스 이범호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. 자, 이범호 선수 안전하게 그리고 여유있게 이 루에 들어갑니다. 이 루 안착 이 루타입니다. 예.
상당했던 그런 코치죠.
몸쪽 결국은 차일목이 볼넷으로 일단 걸어 나갑니다. 타석에 내안타 두 번째 타석. 초구! 자, 좌중간이요, 좌중간! 깊숙합니다. 중견수를 넘겼습니다. 완전히 빠져나간 타구. 이 루자 이범호 삼 루 들어서 홈으로 일 루 주자 차일목까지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타점 이 루타. 안치홍 역전 이 대 일.
네, 팽팽한 투수전이기 때문에
한 점 먼저 네, 도망가느냐 한 점을 얻으면서 동점으로 가느냐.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 신종길 장타코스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가죠. 이 루까지 이 루 들어갑니다. 이 루타.
마음고생이 심한 것 같더라고요.
예. 음, 볼넷 걸어나가죠. 나지완.
그거를 잘 이용할 필요가 있어요.
칠 구 깎여 맞은 타구네요. 중견수 달려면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 주자 만루. 오 구 좌측 자, 좌익수 달리는 좌익수 잡아냅니다. 삼 자 태그업해서 홈으로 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한 점 추가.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 사 구 중견 쪽 중견수 옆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 자, 오재원이 다시 반격에 시동을 걸었습니다.
사 구 삼 유간 빠집니다. 일 루 제 오 구 변화구 좌측. 자, 파울의 변화 안쪽으로 떨어집니다. 완반으로 펜스를 때렸고 루상에 두 명의 주자 가운데 한 명 오재원이 들어옵니다. 한 점 만회 삼 대 이. 야구가 참 묘합니다.
네.
예. 삼 구 높은 공 좌중간 높게 뜹니다. 좌익수 따라줘. 자, 펜스 바로 앞에서 상단 맞고 떨어지네요. 장타코스 안쪽 이 루 돌아서 삼 루 간다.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세이프 삼 루 세이프. 결국 오늘 선발 노경은이 육 이닝 삼 실점 주자 한 명을 남겨두고 내렸고 이 연승 초구 중견수 앞에 안타. 이대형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. 바뀐 투수의 초구를 노려서 다시 두 점 차로 점수를 벌려놓는 기아 타이거스. 사 구 유격수가 잡아. 어, 세상에 이런 에러가 나오네요.
아.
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역시 김재호 선수가 조금 서둘렀고요. 결정적인 에러입니다. 번트 잘 됐습니다. 일루수가 잡아서 일단 어!
어.
세이브요, 세이브요, 세이브요. 다리가 떨어졌습니다. 오재일 선수의 일루 송구가 또 좋지 않았어요. 두 번째라. 어제 네 번째 투수로 나와서 일 이닝 무실점 열네 개 공을 던졌던 오현택이 위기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옵니다. 오현택 스트레이트 볼넷 밀어내기. 오 대 이.
어.
어, 공 빠지네요. 삼 점 허민. 다시 한 점 못해 오 대 이로 벌어집니다. 구 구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합니다. 삼 점 허민. 이 루자는 삼 루에 멈춰섭니다. 한 점 못해 칠 대 이로 도망갑니다. 브래필의 일 타점 적시타. 타석의 이범호. 초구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아웃, 일 루 아웃. 그 사이에 삼 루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다시 한 점 못해 팔 대 이가 됐습니다. 좌중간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장민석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밀어칩니다. 일, 이 루간 안타. 장민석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
어떻게 될지 몰라요.
네. 방망이 끝에 걸리죠. 원아웃. 일 루에서 이 루 들어가던 홍성흔 선수만이 아웃이 됐습니다. 얼마나 나가서 또 들어오느냐가 문제입니다.
그렇죠.
오 구 퍼올린 타구입니다. 좌중간으로 뻗어가지고 좌익수 이종환 워닝 트랙 쪽 잡아냈습니다. 그리고 삼 루주자는 태그업해서 홈으로 한 점 어렵게 보탭니다. 팔 대 삼. 줘버리면 참 난감하기 마련인데요.
그렇죠.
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필 선수가 오늘 삼 안타 게임을 하네요. 육 구 자, 일 루수 강하게 빠져나가네요. 이미 필은 스타트를 끊어서 삼 루까지 삼 루 일 루. 합류로 인해서 적잖이 긴장을 하고 있는 선수가 안치홍과 김선빈 선수인데요. 높게 뜬 타구 중견수 잡았고 삼 루 주자 어 출발해서 들어왔어요.
세이프입니다. 사실 김종국 삼 루 베이스 코치가 지금 뛰지 말라고 스탑을 했는데 필이 그냥 막 들어와 버렸어요.
네. 네.
어쨌든 접수가 됐네요.
네.
구 대 삼입니다. 어센시오 좀 마운드가 교체가 됐습니다. 우익수 선상 쪽 따라가죠. 우익수 길 넘기냐? 넘겼습니다. 원바운드 펜스를 때렸고 정수빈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오 구 일, 이 루간 빠지는 안타입니다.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런다 홈으로. 자, 홈에서 홈인 한 점 만회. 맞습니다.
이건 뭐 선수에게 미치는 영향이 반드시 있거든요.
예. 초구 방망이 부러집니다. 오, 어디로 던져요? 일 루 주자 세이프, 주자 세이프. 주자 이 루와 일 루 타석의 사 번 타자 홍성흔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이대형 우익수 쪽으로 이동해서 잡았고요. 그 사이에 이 루 주자는 삼 루로 갑니다. 주자 삼 루 일 루 투아웃. 일 루 주자 스타트. 오 구 우측 우익수. 자, 길 넘기느냐? 마지막에 펜스 상단을 때립니다. 루상의 주자 두 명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타점 이 루타 구 대 육. 고 볼넷. 주자 이 루 일 루. 이 구 잡아당기죠. 삼 루수 대시 삼 루수 박기남 잡아서 일 루 일 루 늦었습니다. 주자 만루. 내안타 고영민.
여기에 또 두산의 행운까지 따라주네요.
칠 구. 아하, 여기서 자, 지금은 아,
파울팁, 파울팁 선언이란 것 같아요. 네, 네.
예, 결국 이대로 게임이 끝이 나네요.
네.
결국 구 대 육으로 기아가 오늘 경기 승리를 기록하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기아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. 그러나 승리를 거둔 기아 입장에서도 고민이 생겼어요.